저는 특효를 넣는 걸 좋아해서 총을 넣어봤습니다. 아, 어린이 마술 도구 세트. 요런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을 몇 번 봤어요. 예, 매직 페이커답게 어린이 마술 도구 세트로 여기까지 한다고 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와, 언박싱입니다. 어. 아, 구성품을 하나씩 꺼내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 마술 도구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제 이 도구를 사자마자 할 수 있는 마술은 아무것도 없는 여기서 휘리릭 뿅 하면 <laughs> 꽃이 나오는.
어, 너무 신기한데요?
그죠? 뭐예요? 이거만으로 재밌죠? 근데 이제 여기 보시다 보면 가짜 꽃이잖아요. 아이들이 하기에 좋은 그런 느낌으로 나와 있는데, 이제 요거를 마술사가 한다면 이제 이거 그냥 기본적인 마술인데 이걸 조금 더 제가 재미있게 바꿔볼게요. 저기 포스트잇에다가 피디님의 상상의 씨앗을 한번 그려주세요. 직접 그려주세요. 네, 네, 됩니다. 엄청 콩알. <laughs> 아, 좋습니다. 제 여기 이렇게 자르신 씨앗을 제가 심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 상상의 씨앗이 심겨진 요 화분에다가, 자, 먼저 매직 페이크답게 휘리릭 뽕! 짜란! <laughs> 화려하게 꽃이 나와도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laughs> 상상의 씨앗을 심고 여러분들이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이렇게 이쁜 결실이 피어나게 되겠죠. <laughs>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화려한 거. 네. 어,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건 이제 볼 베이스라는 마술인데, <laughs> 저 이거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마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처음 접했었던 마술 도구 중에 하나예요. 이게 뭐냐면요, 그냥 간단하게 뚜껑 안을 열면 공이 들어있어요. 이 공을 잘 쥐어주고 불어주면 공이 사라지고, 이 사라진 공을 다시 뚜껑을 열면 나타나는 마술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나타난 공을 다시 한 번 더 신호를 주면 공이 사라지고, 사라진 공은 어? <coughs> 이렇게 입에서 나타나게 되는 그런 마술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간단한 겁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이 공을 주머니 이렇게 집어넣고 덮어주고 신호를 주면 샤라라, 다시 다시 나타나고 여기 건 사라지고, 뭐 이런. 어, 이번에는 혹시 뭐 오만 원권 혹시 있으신 분 계신가요?
사라지지 않나요, 오만 원권은?
어, 아, 아니, 마술입니다, 마술. <laughs> 네, 피디님이 직접 지갑에서 꺼내신 여기 오만 원권을 그대로 접고, 저기 보시면 이렇게 통이 하나 있어요. 이 통에 피디님의 피 같은 오만 원 그대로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보통은 이렇게 신호를 주면 사라지고 다시 신호를 주면 나타나는 마술이죠. 이것만으로 신기하죠? 하지만 이제 여기에다 이제 매직 페이커는 저는 특효를 넣는 걸 좋아해서 총을 넣어봤습니다.
신호를 주면은 이렇게. <laughs> 실제 어떻게 쓰시냐면요, 여기 이제 돈 대신 사탕 같은 거를 넣어 놓으면은 처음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다가 신호를 주면 사탕이 우르르르르르르르.
그게 뭔가요, 혹시?
요거는 이제 주사위로 하는 마술인데요. 요렇게 얘를 자, 이 마술 도구 이름이 혹시 뭔지 아세요? Dice bomb입니다. 쓰리, 투, 원, 원. 주사위가 폭발해서 요렇게 주사위가 부서졌어요. 이거 아이, 아이들이 이게 터지는 것 빼곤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지금? 요거에는 아 요건데 요게 뭐죠?
담배 아닌가요?
분필입니다. <laughs> 분필입니다. 이렇게. 자, 이 분필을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잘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 커팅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분필이 이렇게 잘리는 겁니다. 이렇게 잘린 겁니다. 이렇게 조각조각 났죠? 이렇게 잘린 게 신기한 건 아니잖아요. 이게 제가 <laughs> 왜 잘린 게 신기한 게 아니냐고 말씀드린 거냐면 돌아와야 신기한 거죠.
오,
아, 요거는 손가락만 있으면은 모두 할 수 있는 마술입니다. 진짜 그냥 넣고 잘라주고 자른 거를 보여주고 합치고 빼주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마술이에요. 자, 이번 거는 보시면은 양쪽의 길이가 똑같은 꺾여 있는 키티 그림이 그려져 있는 뭐 종이가 있죠. 하지만 제가 이거를 신호를 주면 잘 보세요. 진짜 잘 따라오세요. 카메라도. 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 확대해서 보세요. 그래서 확인해 보면 진짜로 길이가 더 커졌죠.
오, 뭐야?
정말 신기한 마술 도구입니다. 이거. 이게 착시를 이용한 마술이에요. 잠깐 트릭 알려드리자면 더 큰 걸 이쪽에 두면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옮겨주면 원래 사이즈로 보이는 거죠.
팔이 팔이 잡혔네.
어, 그리고 아 요거는요, 백 원짜리 있나요 혹시? 아, 네. 여기 오백 원짜리를 요 링들로 이 오백 원짜리를 잘 덮어줄 거예요. 그리고 신호를 주면,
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신기한 게 사라진 것도
우와.
다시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이거 되게 진짜 너무 신기한 마술이죠. 이거 마지막 도구네요, 이게. 이거는 원래 마술 도구 시연부터 좀 보여드리자면 제가 노트를 가지고 왔죠. 보시면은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백지. 하지만 신호를 주면 이렇게 밑그림이 그려지고 다시 한 번 더 신호를 주면 색이 입혀지는 그런 마술 도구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진짜 너무 쉽게 할 수 있는데 요거를 이제 좀 매직 페이커는 어떤 식으로 응용을 하냐면요. 컵 좀 주시겠어요? 마지막 마술이니까 제가 좀 하고 싶은 말을 마술로 한번 빗대어서 하나의 언어로 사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불가능을 향해서 도전을 한다는 건 말이죠. 색이 보이지 않는 물로 그림을 그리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 먼저 물을 좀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렇게 마실 수 있는 물입니다. 이건 여기 두고요. 왜 제가 꿈을 향해 도전하는 건 물로 그림을 그리는 것 같다고 생-, 말씀을 드렸냐면 이렇게 보이지 않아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꿈을 향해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고 포기해버리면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잖아요. 하지만 계속 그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투명했었던 나의 꿈을 향한 도전은 조금씩 이렇게 색을 띠게 됩니다. 어.
오, 먹어도 됩니까?
아니, 그럼요. 주스인데요. 자, 그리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색을 띈 저의 꿈을 향한 도전이 조금 더 더해지면 아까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던 저의 꿈이 조금씩 서서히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가 다시 꾸준히 더 노력을 하고 증진한다면
이야. 아, 이것도 멋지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다른 색깔로 변하지 않을까요?
아예 아무것도 없던 백지에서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으니까 조금 더 또렷해지겠죠. 더 이때 한 발짝 더 나아가는 노력을 해야 되겠죠.
와.
이렇게 자신의 꿈을 향한 드로잉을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핑크빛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아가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